안녕하세요, 막입니다. 네, 오늘은 달시 정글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조니, 조니야 뭐야, 어, 버터가 정글을 뚫어버렸어요. 저기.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미드를 가려고 하는데 혹시 상대편 정글을 한번 가볼까 해서 지금 가는 중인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엘시노어는 신비와 세상이 많이 있지.
일단은 레드, 레드 쪽인데, 아, 블루 쪽을 갈 거랬나? 어, 왜 레드를 먹지? 보통 원래 블루부터 먹지 않나? 일단 저걸 먹으려고 살짝 숨어 있어요. 먹을 수 있으려나? 먹어야 되는데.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해.
뛰다! 어, 바, 바, 아씨, 제가 한 박자 늦었어요. 오케이. 어, 제발 오지마. 그래도 오진 않네요. 원래 방해하고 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안 됐네. 달시로 미드를 간 적이 없어가지고 계속 정글만 돌았거든요, 연습하느라고. 아, 파씨. 사거리가 너무 길고 달시는 이게 delay가 있어가지고 공격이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수록 사람을 도와 주위를 견디게 해주지.
꽤 아프네요. 일단은 이제 미드를 갔다가 이제 로밍을 갈까 미드를 갈까 계속 고민하다 이제 블루 블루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 데미지밖에 못 줬어요. 저거 먹으면 좋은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어? 아, 또 못 먹었어. 너무 아까운데 이거?
마법의 성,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비와 기적.
일단은 크락시 저거 타워 못 깨게 해야 되니까 방어는 하겠는데 너무 힘들어요. 원래 정글 가서 빨리빨리 해가지고 빨리빨리 크고 빨리빨리 이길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잘 안되네요, 자꾸 팀이. 그래서 뭐 버터가 잘하길 원하면서 하는데 왜 제발 때리지 마.
엘시노어는 신비와 세상이 많이 있지.
미안해, 잘못했어. 아, 아, 어, 살았다. 확실히 달시가 데미지가 좋긴 해요. 어휴, 구백씩이 날아 초반에. 그럼 잡을 수 있겠는데? 아, 이게 아깝다. 일단은 킬 못 냈으니까 가야 되는데 버터 뭐하니?
혼자 움직이지 마라.
선 넘네? 야, 그걸 너가 먹어버리면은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내가 어떻게 크냐. 레벨 사까지 찍어야 되는데. 아, 일단은 뭐 여기 티어가 원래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브론즈 티어예요. 브론즈 아니다, 실버구나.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수록 사람을 도와 주위를 견디게 해주지.
실버 이제 가 티어인데 어, 힘드네요 여기. 그래서 짜증나가지고 저도 그냥 정글 먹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제가 먼저 클 것 같거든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뭐 클지 안 클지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일단 봇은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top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서. 일단 궁 배웠고, 이제 궁 배웠으니까 이제 깡들이 들어가겠죠.
황야에서 영원한 전쟁 것이다. 얼마나 보이는구나.
이게 달시 궁이 데미지가 들어간지 몰랐어요.
좋은 기회다!
근처 가면은 순간이동 하면은 데미지가 또 들어가는지 몰라가지고 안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딜이 와 그냥 아주 그냥 끝내주더라고요.
엘시노와 같은 기묘한 세상의 말이지.
그냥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왔다 뚜따 뚜따 오케이.
내가 제어한다.
데미지 이렇게 해서 킬 하나, 뭐 vanishing 줬으니까 됐고요. Vanishing 주는 것만으로 데미지가 짱이니까 일단 저는 미니언 정글 먹으면서 클 거예요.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해.
이게 블루를 신경을 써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마력이 요동치는
정글은 블루 없으면은 진짜 바보 되는 게 정글이라서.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근데 신경을 안 쓰네. 일단은 이제 데미지 천, 이제 좋은 함부로 못 덤비자니. 저거 원래 킬각 나온 거였는데 아 내가 쫄아가지고. 일단 top으로 갈게요. Top. Top 가서 좀 도와줘야겠어요. 궁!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오케이, 두 명. 두 명, 두 명. 혈점 푸샤.
내가 제어한다.
오케이. 데미지, 오케이. Double kill. Double kill 좋죠. 어, 잠깐만. 오케이. 트리플 킬.
작별의
야, 트리플 슬레이. 짠한데, 이거. 뭐야, 그 사이에 곧 죽었나봐요. 스탑 뭐야. 이러고 있네요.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이제 제가 큰 거 같죠? 데미지 확확 들어오는 거 보니까. 어, 음, 음, 데미지 확 들어오는 거 보니까 괜찮지? 일단 계속 미니언 먹어주고 데미지 계속 증가해주고. 이게 달시가 궁이 궁 콤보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데미지가 한 방이면은 뭐 거의 다 죽으니까. 제발 제발 너는 죽, 너 죽었다. 오케이, 죽었죠? 오케이, 저것도 죽일 수 있어. 버시에. 오케이, 데미지가 좋으니까 이제 그냥 막 죽이네요. 와, 이동속도 빠른 것 봐. 저 포기할게요. 쫓아가다가 죽을 수 있으니까 그냥 포기하고 정글 먹고.
돈을 최대한 빨리 벌어야 돼요, 이게 캐리하려면. 제가 이거 처음 펜타스톰 처음 하는데도 알겠더라고요, 캐리해야 되는지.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오케이, 걸렸어. 아, 데미지가 이게 한 번씩 저렇게 살짝 삐끗하더라고요.
벽격의 파보다 강력한
어, 반응식 오지마. 또 오고 일단 도망갈게요. 이거 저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죽을 수도 있겠는데? 못 살리나 저거? 궁이 없는데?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아, 이거 도망가야겠다. 안되겠다. 왜 그렇게 깊숙하게 들어가지, 죽니? 일단 궁쿨 돌았어요. 궁쿨 돌았으니까 이제 죽여야 되는데 각이 안 나오네. 어, 어, 스톱, 어, 스톱 했어. 이 각 나오면 바로 죽일 거예요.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오케이, 각 나왔어. 어, 뭐야? 어? 방금 걸리지 않았어요? 어, 나 죽을 뻔했어. 방금 걸린 줄 알았는데? 아, 이게 한 번씩 뭔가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미니언 많으니까 미니언 꼴깍! 냠냠.
흑마법에서도 영혼을 찾은 것이다.
이제 저거 무슨 과, 무슨 왕관 같은 거 나왔는데 저게 데미지인 거죠? 이제 데미지 아주 뻥튀기 됐어요. 아마 두 배 데미지 뜰 거예요. 이제 거의 한방. 원딜은 이제 거의 한방이라고 보면 돼요.
마법의 화력은 완전히 부어버릴수록 사람을 더 죽이는
이게 제가 어떻게 잘 하는지 몰라가지고 여러분들이 봐주시고 피드백 한 번씩 해주시면은 정말 감개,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나한테 그러는 건가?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내가 다 잡고 있는데 왜 그러냐? 내가 다 잡고 있는데 왜 그러냐? 일부러 굳이 저런 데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가고 있었어요.
엘시노어가 기묘한 세상이 많지.
그리고 이 블루 계속 신경 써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상대 정글이 못 크니까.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어, 어, 저거, 저거, 저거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저 좋은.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오케이. 바이.
내가 제어한다.
간단하게 죽어 죽여. 운동 갔다 와가지고 지금 숨이 좀 차가지고 코가 막혔어요. 운동 갔다 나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코가 팍 막혀버렸네요. 아, 어디다 쏘니? 아이고, 잠깐만. 어, 어허허. 뽀시. 아, 아, 아. 저거 제가 다 먹어야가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맞다. 아이고, 저 놓쳐버리네. 어, 좋으니 이게, 오, 다행이다.
마력이 요동치는군.
그냥 막 들어오네. 확실히 이 티어는 그냥 막 들어와요. 이게 너무 좋아. 킬 먹기가 너무 좋아. 지금 팔영이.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어, 어, 음. 빗나갔죠잉? 아이고, 빗나갈 줄 나도 몰라슈. 자, 데미지, 오, 와. 데미지 봐. 미쳤네. 네, 끝내야죠. 이제 쿨이 엄청 빨리 돌더라고요. 이게 너무 좋아. 삼 초, 삼 초, 이 점 오 초 되는 것 같은데? 쿨이 너무 빨리 돌아. 이제 블루 먹으면 더 빨리 돌겠지? 뺏지 마라. 뺏는 거 아니다.
아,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그냥 이제 그냥 막 쓰고 있어요, 그냥. 어떻게 되든 말든. 뭐야, 쟤 왜 죽었어? 아, 예측한 건데 빗나갔어. 히히.
마법의 성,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미니언 계속 먹어주고 이제 피우까지 했으니까 이제 거의 죽을 일은 없죠. 계속 그래도 정글은 계속 먹어줄게요. 아직 스택을 다 못 채워가지고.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아저씨 죽어라. 데미지가 너무 환상적이라서 아마 제가 돈 차이 엄청날 거예요.
마법의 불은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도 해주지.
지금 돈 차이 엄청날 거예요. 잡지 마. 저게 에럼이던가? 에럼 상당히 좋던데. 탐나요. 저 탱커 어, 피 채우더라고요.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뭐야,
내가 제어한다.
넌 이미 죽어있다. 일단 다 죽었고 빨리 타워를 뚫어야 되는데, 어? 뭐야, 항복? 나이스. 저는 그럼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